아, 맞다. 녹화해야지. 반갑습니다. 야생생존기 오입니다. 네. 요즘 너무 야생만 올리죠? 이유는 제가 만들고 있는 회로 중 하나인 엘리베이터 오를 찍기 위해서 제작하고 있는 엘리베이터가 말을 안 들어서입니다. 나중에 언젠가는 나올 텐데 어젠가, 어째, 어, 어, 어째, 어쨌든 간에 그 엘리베이터가 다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야생만 올리려고 합니다. 말 좀 잘해봐. 아무튼 나무를 캐야죠. 저 나무 이십 분, 이십 분인가? 아무튼 간에 오래전에 심었는데 아직도 안 자라고 있기 때문에 저 나무가 자랄 때까지는 해야 됩니다. 렉이 걸리네, 또. 어쨌든 간에 다 먹었습니다. 자줍시다. 오늘은 어... 만들진 모르겠어요. 오늘도 집이 재료가 없으면 못 만드는 거고, 재료가 있으면 만드는 거고. 근데 렉이 좀 심하네? 원래? 어, 잠깐만, 너무 심한데? 렉, 그, 렉 줄이는 방법 아시는 분 있으면은 살짝 부탁드립니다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윈, 윈도우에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그, 있잖아요, 그거. 뭐라고. 안 돼! 안 돼! 얼음이 돼버렸어. 아, 아, 진짜. 반블럭을 설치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사탕수수도 참 이상하게도 지어놨네. 사탕수수를 조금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처음에 시작하면은 그런 거예요. 처음부터 뭔가 완벽할 순 없어. 좋습니다. 어, 이래가지고 몬스터들과 싸울, 싸울 순 있을지 모르겠다.
아, 진짜, 씨. 빵 먹는 것도 느려, 심지어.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는? 내가 뭐 하려 했지? 아, 맞다. 집을 지어야죠. 한참 동안 안 짓고 있었는데, 일단 완공하기까지는 아마 시즌 삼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 집을 늦게 짓는 편이라서요. 아무튼간에 오늘은 광산을 뚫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계속 이렇게 손으로 나무를 베고 있는데 철이라도 좀 맞추기 위해서, 그리고 곡괭이를 다이아로 만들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캐는 겸에 철도 좀 캐오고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쪽은, 어, 이쪽은 계단을 하나 설치해 줄 겁니다. 나중에. 나중에. 저거는 너무 안 자라는데? 이 뼈가루를 가지고 한 번만 해봅시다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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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씨. 왜 뭐가 막혀있나? 왜 안 자라는 거야, 애들이? 뼈가루 줄 것이 더 이상은 없어요. 뼈가 없어가지고. 근데 밀은 왜 있냐, 나? 어쨌든 간에 오늘은 광산도 뚫고 먹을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호박을 구해야 합니다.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원래 보통 사람들은 소고기 아니면은 자동으로 구워져 나오는 닭고기를 먹는데 호박파이라는 게 있습니다. 닭과 달걀, 아니 닭, 아니 닭이 아니라 달걀과 호박, 그러고 설탕만 있으면 돼요. 일-, 뭐야 여기. 아이, 지금 렉 때문에 들어갈 순 없으니까 그냥 광산을 뚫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, 이쪽쯤에 한번 파줍시다. 너무 밀었어.
진짜 뭐, 아, 어떻게 보면 노가, 뭐야 이거. 저, 아, 아! 저주야. 여기는 이제부터 잘라야 될 것 같죠? 네. 잠깐만요. 여기 썸네일도, 썸네일 좀 찍어둡시다. 내려가서 브랜치 마이닝을 할 거예요. 뭔가 방금 보였는데.